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15장입니다. 13장. 느헤미야 13장 15절에서 마지막 31절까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느헤미야 13장 15절에서 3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무렵에 유다에서는 안식일에도 사람들이 술틀을 밟고 곡식을 가져다가 나귀에 지워서 실어나르며 포도주와 포도송이와 무화과 같은 것을 날라들였다. 안식일인데도 사람들이 이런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것이 나의 눈에 띄었다. 나는 안식일에는 사고 파는 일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였다. 예루살렘에는 두로 사람도 살고 있었는데 그들은 안식일에 물고기와 갖가지 물건을 예루살렘으로 들여다가 유다 백성에게 팔았다. 그래서 나는 유다의 귀족들을 꾸짖었다. 안식일을 이렇게 더럽히다니 어쩌자고 이런 나쁜 일을 저지르는 거요. 당신들의 조상도 똑같은 일을 하다가 우리와 우리 도성이 모두 하나님의 재앙을 받지 않았소. 당신들이야말로 안식일을 더럽혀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위에 진노를 내리시도록 하는 장본인들이요. 나는 안식일이 되기 전날은 해거름에 예루살렘 성문에 그림자가 드리우면 성문들을 닫도록 하고 안식일이 지나기까지 문을 열지 못하게 하였다. 나는 또 나를 돕는 젊은이들을 성문마다 세워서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드리지 못하게 하였다. 그 뒤로는 장사하는 이들과 갖가지 물건을 파는 상인들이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는 일이 한두 번 있었다. 나는 그들도 꾸짖었다. 어찌하여 당신들은 성 밑에서 잠을 자고 있소? 다시 한 번만 더 그렇게 하면 잡아들이겠소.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안식일에는 그들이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다. 나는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깨끗하게 하고 와서 성문마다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내라고 하였다. 나의 하나님, 내가 한 이 일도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지없이 크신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너그러이 보아주십시오. 그때 내가 또 보니 유다 남자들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의 여자들을 데려와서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의 절반이 아스돗 말이나 다른 나라 말은 하면서도 유다 말은 못하였다. 나는 그 아버지들을 나무라고 저주받을 것이라고 하면서 야단을 치고 그들 가운데 몇몇을 때리기도 하였으며 머리털을 뽑기까지 하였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을 두고서 맹세하게 하였다. 당신들은 당신들의 딸들을 이방 사람의 아들에게 주지 마시오. 당신들과 당신들의 아들들도 이방 사람의 딸을 아내로 데려와서는 안 돼요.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죄를 지은 것도 바로 이방 여자와 결혼한 일이 아니요 어느 민족에도 그만한 왕이 없었소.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으며 하나님은 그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소. 그러나 그마저 죄를 짓게 된 것은 이방 아내들 때문이요. 이제 당신들이 이방 여자들을 아내로 데려와서 이렇게 큰 잘못을 저지르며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찌 보고만 있을 수 있소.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인 요야다의 아들 가운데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기에 나는 그 자를 내 앞에서 얼씬도 못하도록 쫓아냈다. 나의 하나님, 그들을 잊지 마십시오. 그들은 제사장직을 더럽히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언약을 저버린 자들입니다. 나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묻은 이방 사람의 부정을 모두 씻게 한 뒤에 임무를 맡겨 저마다 맡은 일을 하게 하였다. 또 사람들에게 때를 정하여 주어서 제단에서 쓸 장작과 처음 거둔 소산을 바치게 하였다. 나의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십시오. 아멘. 네, 올해의 마지막 다음 새벽 기도입니다. 다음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 특별히 다음 세대 여러분들 칭찬하고 축복합니다. 얼굴 한번 볼까요? 눈도장을 찍고 보이는지. 네, 날씨가 추워졌고 일어나기 쉽지 않은데 새벽을 깨우고 또 이렇게 나와서 말씀 앞에 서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칭찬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 말씀을 묵상하던 중에 우리는 이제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느헤미야를 통해서 영적 리더십 그리고 영적 경계 또 영적인 도전을 주십니다. 지금까지 느헤미야를 통해서 140년 동안 무너져 있던 예루살렘 성벽이 아름답고 굳건하게 잘 세워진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성벽만 완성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안에 들어가야 할 사람들을 또 배치를 하고, 사람이 있어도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왜 성벽을 세웠고 왜 사람들을 배치했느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예배가 회복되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은혜가 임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런 영적인 은혜가 시간이 지나면요, 차츰차츰 사그라들어요. 신앙의 열심과 열정이 열심히 오래 지속되면 좋은데 항상 시간이 지나면 사그라듭니다. 맞죠? 불을 받았는데 그 불이 계속 타올라야 되는데 비가 와서 꺼지고, 바람 불어서 꺼지고, 추워서 꺼지고, 잠이 와서 꺼지고, 바빠서 꺼지고, 피곤해서 꺼지고, 이유가 많아요. 점점 점점 꺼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점점 점점 꺼져가는 거예요. 특별히 느헤미야라는 영적 지도자가 있을 때는 좀 잘하다가 지도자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좀 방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사실은 아닌 것 같지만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합니다. 특별히 영적 지도자의 시선을 의식해요. 목사님이 눈을 크게 뜨고 잘하고 있나 하면요, 약간 좀 긴장해요. 목사님이 다른 일에 바쁘고 또 자리를 비우고 하면은 약간 느슨해지는 거 있어요. 우리끼리 얘기인데 그런 거 맞죠? 아빠 엄마가 딱 지켜보면은, 선생님이 지켜보면 약간 긴장하고 하는 척이라도 하는데, 아빠 엄마 선생님이 안 보이는 곳에서 나 혼자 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약간 이제 나사가 풀린다 하거든요. 느슨해지는 거예요. 신앙에 있어서 우리는 이 느슨해지는 것을 경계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느헤미야 말씀의 마지막이 그거예요. 오늘 느헤미야가 나사가 풀린 이스라엘 백성들 조여주는데 좀 과격하죠. 굉장히 좀 과격하게 합니다. 순하지 않아요. 참 좋은 리더십을 가지고 기도의 사람이고 한데 영적으로 느슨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는요, 굉장히 강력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느슨함에 빠졌을 때에 사단은 우리를 공격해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그 성벽 경계를 무너뜨리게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제목이 신앙의 경계를 다시 세우다 합니다. 성벽을 세웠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찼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예배가 회복되어도 끝나는 게 아니고, 항상 우리는 우리 신앙과 믿음의 경계, 지키기 위한 경계를 잘 세워야 됩니다. 그게 없으면 안 돼요. 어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어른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공동체도 이 신앙의 경계를 잘 세워야 됩니다. 자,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신앙의 경계를 세워야 되는지 살펴보십시다. 첫 번째, 안식일이라는 시간의 경계를 세워야 됩니다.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시간의 경계. 시간에도 경계가 있어요. 사실 시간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시간의 경계를 잘, 하나님은요, 시간도 만드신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눈에 보이지 않는 시간도 만드셨어요. 시간 바깥에서 계신 분인데 하나님께서 지금부터 시작이다 하고 해가지고 그 시간의 끝도 정하셨어요. 언제 끝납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시간이 끝나거든요. 시간의 경계를 정했어요. 15절 말씀 보니까 느헤미야가 가만히 보니까 가장 심각하게 무너진 경계가 안식일의 경계였어요. 안식일의 경계. 사람들이 안식일인데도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가져오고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 온갖 짐을 나귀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장사도 하고 거두어들이고 팔고 사고 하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게 잘못된 거거든요. 성벽을 쌓아서 도시의 물리적인 경계는 세웠지만 백성들은 가장 거룩하게 지켜야 할 무엇을 무너뜨렸습니까? 시간의 경계. 여러분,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생업을 멈추고 장사를 하지 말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라. 사람들의 이익, 나의 유익을 위한 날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날로 따로 정해놨거든요. 이 시간의 경계를 잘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어떻게 합니까? 15절 이하의 말씀 보면 마지막 절에 나는 안식일에는 사고 파는 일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였다. 경고하는 게 경고. 지도자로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지 마십시오. 좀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엄마가 여러분들에게, 아빠가 여러분들에게 자꾸만 말 안 듣고 하면 경고한다, 경고야, 그런 얘기 합니까? 경고 많이 듣는 분. 오늘 아침에도 경고 듣고 온 친구 있습니까? 일어나라. 자꾸 버팅기면 경고야. 오늘 <laughs> 경고. 경고는요, 정신 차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경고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느헤미야가 알아요. 경고만 하면 말이잖아, 말. 이게 자꾸만 경고받다 보면요, 그게 익숙해져요. 뭐 전에도 경고했는데, 엄마 아빠 경고했는데 뭐 세게 안 하던데 경고 좀 받지 뭐. 학교에서도 벌점 좀 받지 뭐. 나중에 청소해가지고 메우면 되지. 그런 생각도 하잖아요. 근데 느헤미야가 물리적인 해결책을 가져와요. 백성들이 정신을 못 차리니까 성문을 닫아버립니다. 안식일이 되기 전에 닫아버리고 안식일에는 성문을 열지 않아요. 그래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오고 가고 못하게 하는 거예요. 대단하죠. 딱 닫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이 지켜지는 겁니다. 여러분, 안식일 주일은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시간의 경계예요. 시간의 성벽이에요. 그걸 잘 지켜야 됩니다. 문이 열려 있는데 그 문을 안식일에는 닫아야 돼요. 뭐 하기 위해서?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해서.
세상의 욕심과 염려, 세상의 걱정이 내 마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안식일에 그 문을 굳게 닫아야 되는 거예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나의 시간, 나의 삶의 주인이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립니다. 이 질문을 마음에 한번 새겨보세요. 나는 주일을 세상의 노동이나 상업적인 활동이나 나의 육신의 쾌락, 즐거움으로부터 구별하는 시간의 경계를 신실하게 지키고 있는가? 주일이라는 성벽을 무엇으로 채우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일을요, 잘 지켜야 됩니다. 목사님이 한 번씩 강조하잖아요. 결석 없는 달, 주일을 좀 잘 지키는 거. 물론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사회생활과 여러 가지 가정생활 하다 보면 예배를 드리지 못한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우리의 정신이 그걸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하고 그냥 가는 거하고, 하나님 상황과 환경을 좀 조정해 주시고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하는 거하고는 다른 거겠죠. 그리고 만약에 지난주에 예배 못 드렸어요. 그러면 못 드리고 갔네가 아니라 어떻게 됩니까? 이번 주중에 수요 성령 집회를 나오든지 새벽을 나오든지, 그걸 대체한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내 마음의 정성을 이제 해보는 거예요. 그렇죠? 두 번째 어떤 경계가 있냐면 순결함이라는 신앙의 경계가 있어요. 느헤미야가 발견한 두 번째 무너진 경계는 결혼 문제였어요. 사람들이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하는 겁니다. 그럴 수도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지만 율법에 엄격히 명한 것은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말라라고 했어요. 결혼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뭐가 문제입니까? 그렇게 하면서 정체성과 신앙의 이제 순결함이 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방 사람들은 평생을 우상을 섬겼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시집 올 때에 뭘 가지고 올까요? 우상을 가지고 와요. 쉽게 말해서 부적을 가지고 오고 섬기는 걸 가지고 와가지고 섬긴다는 거예요. 왜? 잘 살아야 되니까. 남자가 그걸 허용해요. 괜찮아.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녀가 낳았어요. 자연스럽게 엄마가 섬기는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예배하고 막 섞여버리는 거예요. 심지어 여기서 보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렇게 결혼하다 보니까 자기 나라 말을 잊어버리고 외국 엄마의 아빠의 그 언어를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언어는 신앙과 정체성을 담는 그릇이에요. 여러분들이 신앙의 순수성을 잘 지키기 위해서 언어를 지켜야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나라 고유의 언어. 근데 언어에 굉장히 많이 좋은 것이 담겨 있잖아요. 정신이 담겨 있고 정체성이 담겨 있고, 특별히 말씀이 언어로 이제 표현되는데, 그래서 잘 듣고 잘 표현하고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요즘은 그게 어렵잖아요. 다음 세대 자녀들 30분, 40분 동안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 게 쉽지 않아요. 집중력이 그만큼 안 되잖아요. 그렇죠? 와. 네, 우리 교회 자녀들은요, 훈련을 잘 받고 있어요. 열심히 말씀을 듣잖아요. 그렇죠? 이 언어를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 언어에 사상이 담겨 있고, 언어에 정신이 담겨 있고, 언어에 복음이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잘 들어야 되고 잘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언어를 사용할 때도 좋은 언어 해야 돼요. 나쁜 언어, 세상의 언어가 아니라. 느헤미야가요, 그걸 본 거예요. 가정 안에서 언어가 무너지고 혼합된 그 신앙 보면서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더 강력하게 이야기해요. 그렇죠? 심지어 어떻게 할까요? 25절 말씀 보세요. 나는 그 아버지들을 나무라고 저주받을 것이라고 하면서 야단을 치고. 이제 자녀들만 혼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자녀들이 잘못하잖아요. 누가 혼나야 돼요? 아버지가 혼나야 돼요. 하유리 시유리가 교회 와가지고 말썽을 부리면 누가 혼나야 돼요? 하유리 시유리가 혼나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혼나야 돼요. 아버지가 엄마라고 자꾸 얘기하는데 아버지를 불러가지고 나무라고. 아버지 역할이 중요한 겁니다. 아버지가 잘해야 돼요. 그래서 세상에 나가서도 나쁜 짓 하고 그러면 물어보잖아요. 내 아버지 마시노? <laughs> 내 아버지 누구야? 그 말이 그거예요. 그렇죠? 아버지가 잘해야 되고 아버지 본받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가서 아버지 이름을 욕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잘해야 되는 거죠. 영적으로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잖아요. 세상에 나가서 잘못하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욕하는 게 아니고 누구를 욕해요? 아버지 하나님을 욕하는 거야. 아버지 뭐 하시냐? 교회 다닌다는데 저렇게 하고, 너 아버지 살아있냐? 어? 교육하냐? 제대로 하냐? 그래서 알아요. 느헤미야가 그걸 알아가지고 아버지를 불러가지고 나무라는. 근데요, 대단해요. 야단을 치고 그들 가운데 몇몇을 어떻게 했을까요? 때렸어요. 아버지가 말 못 알아듣고 자꾸 버팅기니까 여기 엎드려 뻗쳐 해가지고 때렸어요. 때렸어. 그렇게 해서라도 정체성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요, 자꾸 때리면 되는 것 같지만 처음 되다가 때리는 것도 면역이 생겨요. 아까 경고도 면역이 생겨야 됐잖아요. 막 아빠 엄마 경고하는데 경고 조금 받지. 그럼 때리면요, 처음에 아픈데 나중에 어떤 생각이 생기냐면요, 몇 대 맞고 말지 뭐. 우리 형제님들 다 이해할 거예요. 맞죠? 그래. 몇 대 맞고 시원하게 몇 대 맞으면 끝나는 건데 뭐. 그렇게 생기거든요. 그걸 또 알았어요, 느헤미야가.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때려도 안 되니까 머리털을 뽑기까지 했다. 머리털을 집어 뽑아. 와, 이건 심각한 거예요. 목사님, 이것만은 건들면 안 됩니다. 이거 절대 안 됩니다. 지금 그거예요. 지금 교회도 지금 보면 가정이 제대로 안 서면 아버지 불러가지고 목사님이 나무라고, 또 말 안 들으면 엎드려 뻗쳐 때리고, 그것도 안 되면 머리털을 뽑으면, 아, 거기까지 가면, 아, 되는 거야. 내가 이해해보니까 옛날에는요, 머리털 수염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사람의 인격과 성품과 위신이거든요. 그래서 수염을 깎아버린다, 머리털을 잘라버리면요, 엄청난 모멸, 멸시 그거예요. 머리털 뽑았다는 것은요, 공개적인 그거예요. 굉장한 수치를 주는 겁니다. 그래 하지 않겠다는 거죠. 지금은 이제 머리털을 지금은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비싼 샴푸도 쓰고 조심해야 되는데 머리털 뽑겠다면 안 됩니다. 그만큼 자녀가 믿음 안에서 가정이 신앙 안에서 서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가족들이 함께 예배하고 신앙의 믿음의 본을 보이려고 하는 겁니다. 다음 새벽 기도 이렇게 하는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의 본을 보이는 거고 함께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좀 마음에 새기세요. 목사님이 이제 신앙적으로 제대로 안 하면 나무라고 야단치고 때리고 머리털까지 <laughs> 보겠다. 그렇게까지는 못하지만 정신이 와, 진짜 심각한 거예요. 제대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만큼 중요한 신앙의 경계, 우리가 듣고 말하는 언어에는요 가치관이 있어요. 지금은 모든 이제 세계관을 어디서부터 배웁니까? 옛날에는 Y 책이라도 읽었지. 지금 그것도 안 읽어. 어디에서 배워요? 내가 모든 배운 모든 정보 지식은 유튜브에서 배운다. 인스타에서 배운다. 좀 크면 인스타. 그게 여러분의 가치관과 신앙관을 만들어가는 거죠. 그게 아니죠. 가장 중요한 언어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내 가치관과 신앙관을 세워가야 되는 겁니다. 가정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펼쳐야 돼요. 이제 목사님 고민하고 있어요. 새해에 더 말씀을 보기 위해서, 더 말씀 읽기 위해서. 그냥 성경 보세요, 큐티하세요, 말씀 읽으세요 라고 하면 안 되고 구체적인 행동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아버지가 가정에서 성경책을 펼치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의 질문 드립니다. 나는 나의 가정과 자녀 교육에서 세상의 언어, 가치관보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룩한 언어를 우선적으로 가르치고 있는가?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언어로 무장되어 있는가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28절에 31절 말씀 보면요, 영적 지도자에 대한 기준의 경계예요.
가장 가슴 아픈 것이 지도자의 타락이었어요. 백성들이 그렇다 치고 지도자들이 좀 정신 차리고 잘합시다 하면 되는데 같이 무너진 겁니다. 28절 이하에 보시면요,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가운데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다. 제사장이 도비야라는 사람을 성전에다가 들여버렸잖아요. 느헤미야가 와서 그 사람 쫓아내고, 그런데 또 다른 적인 산발랏의 사위를 이제 보내버리고 영적 지도자가 무너진 겁니다. 그래서요, 느헤미야는 그 아들을 쫓아내버렸어요. 영적 지도자의 타협은 백성 전체 신앙을 무너뜨리기 때문에 그래요. 머리털 뽑아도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쫓아내버리는 거예요. 굉장히 과격하죠. 근데요, 신앙의 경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과격해야 됩니다. 버릴 것 버려야 돼요. 끊어낼 것 끊어내고 처단할 것 처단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영적 지도자와 기준에 경계가 있어야 돼요. 이 영적 지도자는요, 목사님에게도 해당되고 목자님에게도 해당되지만 여러분 가정에도 해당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모두가 여러분 가정에서 영적 느헤미야가 되길 축복합니다. 특히 아버지들이 영적 지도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지도자를 잘 따라야 되고요, 지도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해야 됩니다. 제가 기도했어요. 느헤미야 말씀 읽으면서 하나님, 저에게 느헤미야에게 주셨던 그런 영적 리더십을 주시고 느헤미야가 가졌던 영적 비전과 사명을 주십시오. 근데 오늘 말씀 읽으면서 느헤미야가 가졌던 이런 담대함도 주십시오. 엎드려 뻗쳐가 때리고 머리털도 뽑고 쫓아내는 그런 과격함이 아니라 뭔가 결단력, 담대함. 신앙에는요, 결단이 있어야 되는 거죠. 포기하고 따르는 결단, 내려놓고 섬기는 결단. 그리고 우리 모두가요, 타협의 빌미를 주지 않는 삶의 모범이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요, 성벽 완성의 마지막은 신앙의 경계를 세우는 치열한 영적 전쟁이에요. 우리가 처음에 시작했잖아요. 방심하면 안 되고 느슨하면 안 돼요. 성벽이 세워졌다고 이제 괜찮다 끝났다 하면 안 되고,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괜찮다 방심하면 안 되고, 예배의 자리 나와 있다고 괜찮다 방심하면 안 돼요. 내가 신앙의 경계를 잘 세워야 됩니다. 이 경계가 무너지면 완전히 무너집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 신앙의 경계를 잘 세우고요, 느헤미야처럼 과감하게 쫓아내야 할 것 쫓아내고 버려야 할 것 버리고 정말 우리가 취해야 될 것 취하는 영적 느헤미야의 모습을 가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